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울의 기본적인 생각을 말하는 겁니다. 믿지 아니한 자와 결혼한 자는 상대방이 함께 살기를 좋아하면 버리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믿지 않는 사람이 혹시 나와 살기를 좋아하는 경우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경우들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정말 싫어요. 나는 안 믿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나하고 살기를 원한다면 바울은 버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12절 말씀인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하나는 믿지 않는 사람이 믿는 자로 인해서 거룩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내용이 14절에 나옵니다. 결국 이 믿는 자가 그와 함께 삶으로써 그도 구별된 사람이 될 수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또 다른 하나는 그가 그럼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지, 결국 우리가 믿는 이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 세상이 멸망시키려고 온 것이 아니라 구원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러듯이 가정을 꾸려도 그 가정이 뭘 위해 살아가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하려고 살아가야 되는데 안 믿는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이 가장 어렵단 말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과 만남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면 종교적 서로 다를 때가 가장 어려워요. 사상이 서로 다르고 정치가 서로 다르면 나중에 서로가 양보하고 하나가 되는 경우 있지만 종교는 자기 목숨을 걸고 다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종교가 서로 다를 때는 많이 힘들어지지요. 그런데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자가 갈라서기를 원치 않는다면 그와 함께 살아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러 오셨던 것처럼 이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7장 12절 말씀 보면 그 나머지 사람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의 믿지 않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라 하는 내용이 있었던 것이죠. 그 다음 바울이 생각하는 기본적인 여섯 번째는 뭐냐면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라서기를 원하면 또 갈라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믿지 않는 자가 갈라서기를 원치 않으면 갈라서지 말라고 이야기도 하고 또 믿지 않는 자가 갈라서기를 원하면 갈라서라고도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15절 말씀에 나오는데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들이 갈라서기를 원하는데 그 어떤 문제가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 안에 다툼도 있거나 아니면 문제가 일어났는데 그것보다도 하나님은 화평하시는 것을 원하니까 그것을 인해서 갈라서기를 원한다면 갈라서도록 그렇게 이야기도 하셔요. 자, 그 다음에 바울의 기본적인 생각 일곱 번째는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지낸 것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결혼하지 않는 사람이 그냥 지내도 좋다는 이 말은 사실 25절과 26절의 말씀이 나오는데, 처녀에 대하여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어되, 이게 주께 받은 계명이 없다는 이 말을 일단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사실 왜 처녀들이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으냐 했을 때 바로 임박한 환난 때문이에요. 왜 임박한 환난 때문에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으냐라고 하는 문제인데, 바울은 이전까지 보여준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은 자기가 중심이 아니고 타인이 중심이었다 생각을 해요. 타인이 중심이다 보니까 모든 행동과 판단도 언제나 타인을 먼저 생각하고 타인의 생명을 위해서 행동을 합니다. 그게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을 통해서 받았던 은혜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처녀들이 결혼하는 이 시기가 중요한 거예요. 그 시기는 예수를 믿는 초대교회 당시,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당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엄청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 내일 죽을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순교를 해야 되는 상황에 있는 그들의 현장이었거든요. 근데 결혼을 해가지고 만일 자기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결국 그 죽음의 아픔은 남은 사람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 고통을 이겨내지를 못한 거지요. 그러니까 바울은 내 삶, 내가 결혼하기 좋아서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결혼하는 것 좋아하지만 그건 할 수는 있지만, 그리고 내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도 맞지만, 그러나 그렇게 됐을 때 나머지 사람들, 이 가족들, 남겨진 자녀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이 문제가 벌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처녀들에게 대해서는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이 내용은 결혼 자체를 반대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결혼함으로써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또 괴로움과 아픔 속에 들어가는 것을 바울이 원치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을 때 이 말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이에요. 왜냐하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럼 바울은 누구의 말을 전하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든요. 근데 지금 처녀에 관해서는 주께 받은 계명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주께 받은 계명이 없는데 그는 자기 말을 한다는 거잖아요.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사실 놀랍습니다. 어떻게 자기 생각을 이렇게 기록할 수 있을까? 바울이 주님의 생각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었을까? 이 질문이 일어날 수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 생각을 해보면 참 놀라운 게 나는데, 하나는 주께 받은 계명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은 또 하나님이 이것을 인정하는 것을 봤을 때 이 생각을 동의했다는 거잖아요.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바울이 주께 받은 것이 없다고 해도 이 말을 했을 때 성경에서 이걸 기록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보여줬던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바울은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겼을까 하는 문제잖아요. 하나님께 받은 것이 없는데 하나님의 뜻으로 받다는 거잖아요. 이게 어떤 일이 될 수 있을까 했을 때 우리가 살아보면 그 사람을 함께 살면서 그냥 눈빛만 봐도, 그냥 행동만 봐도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런 사람이 간혹 있을 거예요. 그냥 눈빛만 보면 저 사람이 현재 마음이 어떤지, 뭘 말하고 싶은지. 그런 경우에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를 가만히 보면 반드시 거기에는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있어요. 긴 시간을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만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시간 속에는 먼저 말이 있었습니다. 말이 있고 그 다음에 행동이 있는 거예요. 조금만 예를 들면 애들을 가르칠 때 때렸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가 솔직히 화가 났는데 애를 때렸어요. 근데 아이를 보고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때렸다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행동을 먼저 하고 뭔가 말을 하면 그건 다 자기를 포장하거나 합리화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성경을 보면 언제나 하나님의 행동은 똑같은 모습인데 행동이 먼저가 아니고 말씀이 먼저고 그 다음에 행동이 나와요. 이 말씀을 먼저 하시니까 그 다음 행동을 보고 이 말씀이 아, 이런 뜻이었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람을 깊이 아는 사람들 보면 그 사람의 말이 있고 그 말에 따라 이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를 봤던 거지요. 그래서 그 사람이 신실하냐 안 하는 것도 말에 따른 행동 때문에 말 안 한 것이지요. 참 이게 말하기 쉽지 않잖아요. 말이 앞선다는 것은 이제 내가 진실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드러내게 돼 있습니다. 이게 두려우니까 행동을 먼저 하고 그것을 포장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니에요. 기독인은 내가 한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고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기독인들이거든. 그래서 말이 항상 앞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앞선다는 건 행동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과 행동을 하면서 그 사람을 아는 거잖아요. 아는 것은 이렇게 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의 뜻을 아느냐 했을 때 실제 우리가 성경을 그렇게 많이도 보고 기도도 그렇게 많이 하고 교회 생활도 그렇게 많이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이유를 보면 언제 하나님의 뜻을 묻는지를 자세히 보면은 자기가 어떤 일을 하고 난 뒤에 실패했을 때, 실패를 하고 나면 반드시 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몰라. 다시 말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자꾸 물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면 하나님의 생각을 배우려고 해야 되고 그 하나님의 생각은 말씀에 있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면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하는 걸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죠. 10년, 20년 동안 예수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는 것은 정말 우리가 자기의 원하는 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 받은 계명이 없어도 이렇게 된 거지요. 저는 우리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바울의 기본적인 생각 마지막 여덟 번째인데, 결혼하는 것도 결혼하지 않는 것도 죄를 짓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마지막 오면서 이야기가 정리된 거잖아요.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했지만 바울은 결혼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를 삼았던 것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8절 말씀인데, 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한 자도 더 잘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던 겁니다. 이제 그러면 바울이 진짜 말하고 싶은 게 뭘까? 결혼관에 대해서 진짜 말하고 싶은 게 뭘까 하는 문제인데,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는 고린도 교회가 결혼하느냐 안 하느냐를 이야기를 했지만 바울은 결혼하느냐 안 하느냐를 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고린도전서 7장 14절에 15절 말씀인데 보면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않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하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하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다시 말하면 바울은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받고 거룩한 자가 됐으니까 가정을 꾸려도 거룩한 자로서 삶을 살려고 해야 되고 결혼하지 않더라도 기독인답게 살려고 하는 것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으로 말하고 싶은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 해야 되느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 영지주의 영향을 받아서 또 그 안에 교회 안에 그 도시의 영향을 받아서 막 그것 때문에 논쟁이 됐는데 바울은 그런 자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룩한 사람인데 거룩한 사람으로 어떻게 살 것이냐 라고 하는 문제를 말하려 하고 했던 것이죠. 거룩한 백성으로 그럼 어떻게 살 것이냐 했을 때 내가 살아가는 삶도 거룩한 것이고 가정도 거룩하게 만들어야 되고 교회도 거룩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결혼을 하더라도 거룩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지를 위해서 결혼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교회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결혼하느냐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을 오늘도 가정을 지키려고 하고 사람을 지키려고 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었던 거죠. 바울이 두 번째는 바로 이 환난으로 인해서 가정이 무너질 것을 염려했던 겁니다. 조금 전에 앞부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당시는 환난의 시기거든요. 핍박의 시기단 말이에요. 순교의 시기단 말이죠. 그럼 결혼함으로써 나 때문에 가정의 사람들이 아픔을 겪고 힘듦을 겪는 것을 바울은 견디질 못했던 거예요. 그게 예수의 정신이었거든요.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린 이유가 뭐냐면 자기 때문에 하늘 보좌를 버리진 않았잖아요. 바로 우리 때문에 하늘 보좌를 버리셨고 낮고 천한 자리에 와서 그렇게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했던 분이, 수욕을 당했던 분이 우리 주님이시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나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그 우리를 위해서 사셨던 분이 주님이신데 바울은 우리 때문에 누군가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당한 일을 하면 안 된다라고 봤던 것이죠. 그래서 결혼을 하더라도 나 때문에 결혼해서 아픈 사람이 생긴다면 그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당시에 환난 당한 일이 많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기를 바랐던 것이죠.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려면 보면 우리가 구별된 사람인 것을 알고 결단함으로써 자신의 가정과 자신의 삶을 이렇게 아름답게 지켜가야 돼요. 무슨 이야기냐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요, 장성한 남자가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될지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 왜 결혼하냐 했을 때 창세기 2장 18절 말씀 같은 데 보면 그게 나오는 단어가 돕는 배필이에요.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우리가 남자는 남자로서의 기능이 있고 여자는 여자로서의 기능이 있습니다. 남자가 여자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 결혼이고 또 여자도 남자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온전한 인간이 되는 것이 바로 사람이거든요. 누구나 다 부족해요. 누구나 다 약한 게 있거든요. 근데 결혼함으로써 한 사람의 그 약함을 다른 사람이 채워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버지가 자녀들의 약함을 채워줘야 되고 또한 자녀들도 아버지의 약함을 채워주고 어머니의 약함을 채워줄 때 그게 건강한 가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돕는 배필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나를 돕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를 돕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결혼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려고 결혼하거나 이렇게 되면 그 가정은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는 사람들은 내가 거룩한 백성인 것을 알고 그 거룩한 자로서 누군가를 향해서 그 가정에 있는 사람을 지키려고 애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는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적용했을 때 주님의 마음을 좀 더 깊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오늘 또 나로 인해서 누군가 고통당하는 것을 주님은 원치 않아요. 그가 구원받는 걸 원하거든요. 그러면 다 정리가 돼요, 사실은. 교회를 하더라도 가정을 꾸리더라도 결혼하느냐 안 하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 나라는 한 존재가 살아가면서 나를 통해서 저 사람에게 도움이 될 것인가, 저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을 건가, 저 사람의 구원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생명의 길로 나갈 수 있다라고 믿거든요. 그게 바로 고린도전서 7장을 통해서 바울이 말하고 싶었던 거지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나를 통해서 많은 생명을 구원하는 길로 걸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오늘 9강을 통해서 결혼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얘기를 했습니다. 결혼하느냐 안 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다음 주는 이제 우상 제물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고린도 교회의 또 다른 문제는 우상 제물을 먹어야 할 거냐 말아야 할 거냐 하는 문제가 벌어졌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텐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